삼각지에 있는 골목식당이라고 그 오래된 백반집이 있거든요.
음. 네네.
그 최강창민이 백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백반집에 가는데 혼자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되게 미안해서 못 간다.
음.
약간의 논란이 있는 부분이 그 조선시대에 치킨이 있었냐 없었냐 하거든요.
네.
음.
음. 한식에서 건진 미식 인문학, 양식의 양식. 네, 송원섭 씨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이렇게 인문학을 너무 강조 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네.
아,
같아요.
네.
그럴까요?
예,
아.
아니, 딱 써있길래, 표지에.
이게 인문학이라고 써 있으니까 뭔가 어려운 얘기가 나올래나 보다라고
음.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음. 네.
네.
음.
제가 안 읽히는 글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거든요. <laughs>
네.
음, 그래서 그런지
맞습니다.
음.
재밌습니다.
네.
네, 그래서 프로그램도 되게 재밌게 만들려고 굉장히
네. 네.
네.
많은 구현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인물 선정이나
네.
음,
음.
장소나 또 메뉴 선정이나 이런 것들.
네.
음.
지금 이 부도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는 다른 방송에서 봤는데 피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까 아, 네.
그러니까 이런 음식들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것도 되게 궁금했었어요.
아, 그 시즌 투는 그 한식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요.
음.
네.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치킨하고 겹칠 수도 있는 얘기인데 그 부제는 약간 글로벌 푸드라고 얘기를 해서
음,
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먹는 음식인데 한국 사람들도 좋아하는 음식은 왜 그렇게 됐을까에 대한
어.
음,
음,
얘기거든요.
아, 그것도 재밌겠네요.
어, 그런
그러니까 예, 뭐 햄버거, 피자,
그런 메뉴가 또 뭐가 있을까?
햄버거,
뭐 만두, 뭐
아,
만두.
소세지, 뭐 이제 이런 것들.
샌드위치.
음.
아, 지- 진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만 하시네요.
예.
<laughs>
그런 음식도 좋아하시죠?
아이, 그럼요.
어,
예, 그러니까 야.
어,
요즘은 뭐 드세요? 어디서 무엇을 드시나요?
네? <laughs>
<laughs>
어, 그런 것도 되게
네, 그
네.
궁금해해요.
궁금했어요.
어.
어, 저는 근데 진짜 안 좋아하는 음식이 없어요, 사실은.
네,
음,
조금 덜 좋아하는 음식이 어, 시메사바? 고등어 초밥?
심해서.
아.
음,
그거는 조금 덜 좋아하는 음식에 속하고요.
네.
네.
저는 진짜 안 좋아하는 음식은 없어요.
음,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너는 입맛 까다로워서 되게 사람들이 뭐 같이 사시는 분이 힘들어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전혀 까다롭지 않습니다.
음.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어,
어,
다 먹고 나서 이제 한마디 할 뿐이죠. <laughs>
<laughs> 어, 제일 싫어 보여요. <laughs>
아니, 집에서는 안 하죠. 집에서는 큰일 나죠.
네.
아,
집에서는 큰일 나고 집에서는 절대 안
어,
네.
하고, 아, 집에서는 당연히 다 맛있고요.
예. 예.
그 밖에 나가서 먹고 나서
예.
음,
아, 혼자 여기보다는 딴 데 갈 걸 그랬다 뭐 이런 생각을
음.
어,
하죠.
어,
맞아요.
아.
일부에서 가성비를 되게 중요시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예, 예.
네.
근래에 드신 음식 중에, 아, 이거 가성비 갑인데? 라고 했던 음식이 혹시 있나요?
음, 근래 사실 식당 이용을 많이 안 해서
그렇죠, 그렇죠.
아, 그쵸. 못 갔죠.
예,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가성비 높은 뭐 어, 이거 바로 생각이 안 나는데요.
네. 네.
네.
어, 네네.
그럼 이 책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시고 경험했던 식당 중에
네.
네.
음.
어, 요거는 지금 생각나는데 좀 추천해 줄 만한 곳이 있다.
음,
어, 근데 저희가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음.
사실 맛집 프로그램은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음,
예.
맛있는 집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식당을 갔을 때 이 식당이 뭔가 의미가 있어서 저희가 하려는 얘기하고 접점이 있어서 이제 가려고 했던
음,
음.
그런 식당들이 대부분이라서 근데 물론 뭐 맛없는 식당은 하나도 없었고요. 다 음. 맛있는 집들이었는데 예를 들면 아까 가성비 얘기하고도 좀 다를 수가 있는데 그 삼각지에 있는 골목 식당이라고 그 오래된 백반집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저희가 참 백반을 여기다 넣게 된 거는 사실 또 되게 의미가 백반집이라는 게 사람들이 가면서 이렇게 집밥을, 집밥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집에서 먹는 것 같아라고 얘기하는 거를 최고의 가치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격에 대한 심리적인 배리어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정말 맛있고 뭐 하더라도 막 만 원 넘어가고 하면은 그거는 가정식 백반이라고 부르기를 되게 거-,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음.
한정식 집이 되는 거죠.
예.
<laughs>
그러니까 만 원 정도가
어, 만원선이.
네.
몇천 원, 몇 천, 아니, 구천 원도 좀 비싸다고 생각할 것 같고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사이, 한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그 정도를 넘어가면 심리적으로 배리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왜 그래야 되나.
음.
사실 이게 그렇게 하고 나면은 사람들이 자기가 먹는 게 정말 과연 음식의 질을 담보할 수 있을까? 반찬 재활용을 안 하는 데에만 내가 간다고 정말 확신할 수 있을까?
음.
그 얼마 전에 뭐 문자를 받아봤더니 두부 삼 킬로그램에 삼천 원이라는 문자가 저한테 온 적이 있어요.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식재료를 어, 식재료 싸게 공급해드립니다.
피디님인 줄 알았나 보다.
두부 삼 킬로그램에 삼천 원. 그러니까
어, 네.
삼 킬로그램에 삼천 원짜리 두부가 있는 거예요.
어.
와, 대박이다.
어, 뭘로 만든 거지?
예. 그러니까요.
예.
콩으로 만들긴 했겠죠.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사천 원인데 오천 원인데 반찬이 일곱 가지 나오는
어.
음.
백반집이 있다.
음.
뭐 이제 예를 들어서 그렇다고 하면은 혹시라도 그런 집들 중에는 그런 재료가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재료를 안 쓸 수가 없지 않을까.
음.
그렇게 가격만 고집해가지고는.
네.
네.
또 그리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좋은 재료를 싸더라도 지금 가정식 백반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하시거든요.
음.
근데 이분들이 그 싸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재료도 재료지만 자기들 노동력을 굉장히 저렴하게 제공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식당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뭐 두 분이 하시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할머니 몇 분들이 모여가지고 하시거나 정말 그 젊은 사람들이 가면 거기서 일을 한다고 하면 최저임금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제 본인들이 자기 노동력을 갈아 넣어가지고 그런 가격을 가능하게 하시거든요.
네. 음.
그럼 이런 식의 백반을 계속 우리가 먹는 게 좀 죄스러운 거 아닌가.
음.
백반이라는 것 자체가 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바뀌지 않으면 우리가 다음 세대에는 정말 가정식 백반이라는 거는 사라지는 메뉴가 돼버려야 되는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런 내용에도 되게 많이 좀 공감이 되고
맞아요.
예.
너무 고생하시는데 비해 가격이 너무 낮고
예.
음.
또 제공해야 되는 음식 가짓수가 너무 많아서
예.
음.
음.
아 진짜 이거는 답이 없겠다. 이 가격을 유지한다는 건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 삼각지에 있는 골목식당 같은 데는 한 번쯤 가보시면
음.
네.
정말 그 감정이 한국 사람이라면 정말 감정이 남다르실 것 같고요.
음.
제가 그 상암동에서 지금 요즘 근무를 하고 있는데 상암동에 가정식 백반집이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어.
음.
그게 벌써 그런 징후인 것 같고요.
음.
예.
상암동 지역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게 그 급속하게 발전을 했잖아요.
네.
그 가게 임대료가 엄청나게 급하게 오르다 보니까
아.
음.
식당들이 임대료가 너무 비싼데 음식값도 그렇게 갑자기 올릴 수가 없으니까 어, 이런 식의 정말 손 많이 가고 가정식 백반 같은 음식은 거의 취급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가끔 저런 게 상암동에서도 먹고 싶은데 참 찾아보기 힘들어서
음.
음.
좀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소울 푸드가 백반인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짜장면은 조금 재미로 가볍게 먹고
음, 음,
음.
그냥 맛있게 먹고 뭐 이런 느-, 치킨은 즐거울 때 먹고 뭐 이런 느낌인데 백반은 어느 날 먹으면 약간
음, 음,
음.
음,
위로되고 꽉 채워진 그런 느낌 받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언제나 찾아가서 그냥 부담 없이 돈 내고
음, 음,
음.
엄마 밥 먹는 느낌.
음.
음,
아 근데 이제 너무 쉽게 이렇게 돈을 조금밖에 안 냈었구나. 근데 그게 진짜 피와 땀으로 이렇게
음, 예,
음.
만들어진 거라는 말씀에 되게 공감이 많이 갔어요.
음.
되게 유일하게 여기서 다른 음식 중에 좀 정이라는 단어하고
음.
음, 예.
되게 밀접한 음식인 것 같아요. 백반이. 그래서 그 파시는 분들도 정을 <laughs> 생각해서라도 이 가격을 못 올리고
음.
그러니까
가짓수를 못 줄이고 혼자
음.
엄마 맘, 엄마 맘, 엄마 맘.
와도 대접해야 되고 똑같이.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백반집에 가면은 요즘 또 그 코로나 정국하고 맞물려 가지고 생각나는 게 풍습을 되게 바꿔놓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백반집에 가도 그럼 일 인 일 찬씩을 줘야 되나, 반찬을 다 사람 수대로 줘야 되나?
네. 네.
아.
음.
이게 되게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은 백반집이라는 형태의 존립을 가능하냐 불가능하게 하냐를 좌우하는 요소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정말 그 책에도 그런 얘기를 한 줄 썼는데, 그 최강창민이 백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백반집에 가는데 혼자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되게 미안해서 못 간다.
음.
그 백반집에서 정말 혼자 오는 손님을 당연히 안 좋아하시거든요.
네.
반찬 한 번을 그대, 그대로 고스란히 다 줘야 되니까 혼자 오는 손님한테도.
음.
그게 원래 둘이 와도 똑같이 주고 셋이 와도 똑같이 주고 뭐 더 달라면 더 주고 당연히 무한 리필이니까 백반집의 기본은.
네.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근데 과연 지금처럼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같이 밥을 먹는 게 정말 위생상으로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세상에
네.
음.
이런 식의 우리가 먹는 형태를 지속을 해도 되냐,
음.
음.
이게 굉장히 고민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음.
그 저거 있었잖아요. 옛날에 그 주문식단제라고.
네. 마지막에 약간 해법처럼 적어주셨어요.
음.
네.
예. 근데 그게 사실 팔십 년대에 우리나라에서도 사람들이 그 팔팔 올림픽을 앞두고 가령 이렇게 반찬 같은 거를 정말 딱 줄 것만 주고 더 먹고 싶은 반찬은 돈을 내고 사 먹어라
네. 음.
음.
라는 거를 정착을 시키려고 정부에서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때 같이 나온 게 찌개류가 나올 때는 반드시 국자와 덜어 먹는 그릇을 같이 줘라, 이제 이런 것들이 그때부터 시작이 됐던 건데,
음. 음.
음.
그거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한국 사람 앞에서는 그게 무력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네 정서에 안 맞아.
예.
맞아요.
예. 반찬 두 개 딸랑 주고 이게 뭐냐.
네.
음.
서울에서는 뭐 어떻게 한다고 해도 지방으로 내려갈수록 이 집 밥장사 안 하려고 작정을 했구만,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네.
완전 빈정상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게 정말 아까 말씀하신 한국인의 정과
네.
음.
너무나 이렇게 딱 맞닿아 있는 문제인데 그거를 부정하게 되면은 과연 저 이 비즈니스가 가능할까?
음.
음.
그리고 이 코로나 앞에서 정말 어떻게 저게 바뀌어져야 될까?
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뭐 그래서 마지막에 그 백반의 미래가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적어주신 것 같은데 서울 통인시장의 엽전 도시락.
네.
아.
어, 그것도 되게 재밌어 보이고
맞아요.
음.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음.
음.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차, 네, 찾아봤어요.
어, 가보실 만해요. 네.
아, 이게 뭐지?
네.
어떻게 하는 거지? 보니까 돈을 이제 오천 원 주면 엽전을 열 개 주고 그걸 가지고 음식을 엽전 몇 개씩 주면서 골라서 사서 먹을 수 있는.
네. 네네.
네, 어떻게 보면 진짜 그런 방법이 상인도 좀 여유가 생기는 방법 아닐까?
음.
요즘은 조금 올라서요.
아, 그런가요?
예, 오천 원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고요.
아, <laughs>
한 두 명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내시면 먹을 만할 거예요.
네. 아, 뭐 그 정도면 뭐,
예, 예.
음.
예, 충분히 먹죠.
음.
네, 아무튼 그런 미래까지, 미래상까지도 이렇게 짚어주신 부분이 또 되게 재밌었어요.
음.
음. 저희 그러면 치킨 얘기로 <laughs> 좀
네.
음.
가볼까요? 어,
어.
음.
사실 치킨 얘기를.
음.
그리고 요
<laughs>
음.
방송이나 책에 소개된 식당들은 책 말미에 다 정리를 해놓으셨으니까 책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치킨.
<laughs> 어,
어제도 밤에 시킬까 말까 고민했던 그
음.
그러니까
치킨.
그러니까 예.
밤마다 고민하는 치킨.
음.
네.
아니 여기다 올려놓고 했으면 또 좋았을 뻔했어. 이번에도
<laughs>
아, 그러니까요.
치킨도. 예, 예,
이게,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소리 나는 걸 이렇게 탁 할 걸.
예, 예,
되게 이렇게 음식 관련된 방송을 저희가 몇 번 했거든요.
예.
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지금 이 스튜디오 안에서 이 책을 다루는 게 맞는가, 아, 그런 고민을 계속 하면서 하게 돼요.
음. 그러니까.
시킬까요?
<laughs> 그리고 가끔 빠숑님께서 이렇게
<laughs> 네.
예,
부동산 방송을 하는데
네.
예.
가끔 떡볶이 먹는 방송을 하세요. 그럴 때 어떨 땐 조회수가 그게 더 높을 때가 있더라고요.
아. 아.
전문 지식 따위 필요 없다. <laughs>
<laughs>
아.
우리의 오감을 만족시켜달라.
예.
어, 그래서 우리 그냥 게,
어.
치킨을 갖고 왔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그냥 게스트랑 떡볶이 먹는 게 어떠냐.
음.
<laughs> 그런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네.
혹시 시즌 투에 떡볶이도 들어가나요, 혹시?
어, 분식을 묶어서 할 생각은 있었어요.
예.
음.
음.
한번 그렇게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또
네.
네.
한국인의 소울 푸드 아닙니까 또.
네.
예, 그거 하나만.
음.
그 얼마 전에 홍신애 씨가 떡볶이만 가지고 책을 한 권을 내셨더라고요.
음. 어.
음.
그래서 떡볶이 한, 떡볶이만 가지고 책이 될까 그랬더니 보니까 뒤에 가니까 뭐 꼬마김밥도 나오고
아.
아, 사이드 메뉴가.
떡볶이와 함께 먹을 수 있는 떡볶이의 친구들까지 이렇게 묶어가지고 아니 떡볶이 자체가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그치, 그치요. 네.
예.
음.
아니 제가 떡볶이 워낙 좋아해서 제 이제 블로그 이벤트 할 때 그때 한 삼만 명 이벤트 할 때 제가 전국에 있는 떡볶이 제가 갔던 집들 다 정리했더니 한 백이십칠 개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그걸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다 선물을 드렸었어요.
아.
저희 이웃분들한테.
야.
예. <laughs> 그런 생각이 나네요.
떡볶이 매니아시라.
난리 났었어요.
네.
<laughs> 예.
자, 치킨 하다가 다시 또 빠졌는데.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지구에서 제일 많이 먹는 고기가 치킨,
네.
예.
닭이라고
음.
예.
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지구의 역사를 구분할 때 무슨 홍적세 뭐 이래가지고 세로 구분하는 그게 있잖아요.
음.
예.
지금 인류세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예.
인류세요. 음.
음.
인류세라고 이제 얘기를 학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 뭐 지구 문명이 멸망한 뒤에 뭐 몇억 년 뒤에 이제 우주에서 우주 외계인이 와가지고 지층을 파보면 아마 치-, 치킨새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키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조류가 이 시기에는 지배적인 종이었다.
예. 어.
지구를 지배했다.
예, 지배적인 종이었고
아, 되게.
예.
<laughs> 예.
개체수로 보니까 막 수십억 마리가
예.
음.
살고 있었던 것 같고 뭐
네.
예.
신기하게 애들이 굉장히 고도의 문명을 누렸던 것 같은데, 예, 근데
그렇게도 되겠네요, 진짜.
아, 재밌.
내장의 풍습은 굉장히 독특한 것 같다. 막, 막 신체를 조각내서 다 매장을 했다.
예.
어, 잠깐 묵념합시다.
예, 왜 그랬는지 이유는 알 수 없는데
예.
네.
그 뭐 유골을 분석해 보니까 살을 전부 발라낸 다음에
예.
어, 끔찍해라.
어, 유골만 묻은 것 같다. 이런 특이한 문화가 왜 생겼는지는 더 연구가 필요하다.
어. 네.
예.
이런 보고서를 낼 것 같다는 그런 농담을 어디서 본 적이.
예. 예. 예.
네,
예.
네.
그러니까요.
그 정도로.
그 몸은 없고 뭐 날개랑 발만 있는 <laughs>
네.
네.
음.
그런 것도 많더라 이제.
어.
음.
그런데 이렇게 정말 지구 곳곳에서 많이 먹은 이 닭을
<laughs> 어.
네.
어, 우리만의 방법으로 조리하는 걸 만들어낸 이 과정까지가 너무 흥미로웠거든요.
네, 네.
음.
사실 그 약간의 논란이 있는 부분이 그 조선시대에 치킨이 있었냐 없었냐 하거든요.
네.
음,
음.
그 책에 소개가 돼 있는데 유전게라는 음식이 있어요. 그 기록상에 나오는데 이제 기름 유자하고
네네.
음.
전은 게 부치는 그 전이고요. 게는 당연히 닭이고 유전게라는 음식이 이제 문헌에 나오는데 이게 조리법도 나오는데 조리법이 이제 참기름을 넣고서 이제 번철에다가 이제 닭을 이렇게 지져가지고 하는 거다.
네.
봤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일각에서는 이게 튀겼을 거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우리나라가 튀김 음식이 굉장히 발달을 못한 나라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사실 이유는 이제 지방분이 전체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름을 짜는 그 기름 짜는 식물도 재배를 많이 못했고 그렇다고 이제 돼지나 이런 걸 많이 길러서 돼지 기름을 쓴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기름이 많이 부족한 나라였기 때문에 심지어 뭐 영조 때인가 언제는 약과를 못 만들게 했어요.
음. 네.
음,
기름을 너무 많이 쓰니까요.
예, 이게 사치를 조장하고 물자를
음.
음,
딸리게 한다고 이런 음식으로 이렇게 막 그 정말 그 못 사는 사람들의 심정을 자극해서
네.
음,
이런 나쁜 음식을 먹지 마라 이제 이런 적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유전계라는 음식을 튀겼다고 보기에는 너무 무리다.
아. 네.
음.
지지는 정도였을 거다.
음.
하지만 지지기만 해도 평소에 뭐 굽거나 삶거나 하는 거에 비하면 와 이건 또 독특하고 맛있네라고 사람들이 굉장히 즐거워했을 거다.
예. 예.
네네.
그래서 기록에도 별미라고 돼 있어요.
어.
음.
그래서 그게 전통 음식 중에서는 가장 치킨에 가까운 음식일 것이다.
음.
음.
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해외에서 봤을 때, 아, 이게 제일 한국식 스타일의 치킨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어떤 스타일의 치킨인가요?
아무래도 양념치킨이죠. 예,
양념치킨.
양념치킨.
양념치킨이죠.
양념의 종류가 또 엄청나게 또 다양하잖아요.
자꾸 침 넘어가요.
네.
예.
수원 왕갈비.
양념치킨이고
네.
음.
<laughs> 네.
그다음에 사이드 메뉴도 또 이제 한국식으로 개발된 것들이 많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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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또 반반 무마니에 나오는 그 무, 무도
네.
네, 네.
사실 한국 사람만 같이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음.
이게 한국 사람은 뭘 먹어도 반찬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반찬 문화의 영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치킨을 먹을 때 이제 무를 같이 먹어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뭐 파닭도 있고,
음.
음.
예.
그다음에 뭐 견과류도 뿌리고, 뭐
네.
맞아요.
매운 것도 그냥 매운 게 아니고 뭐 카레맛 매운 거, 뭐
예.
네.
단, 단계별로 있죠, 또 막.
불닭, 뭐 예,
예.
네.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하게 개발이 되는 거죠.
음.
음.
사실 왜 그렇게 되냐가, 왜 그렇게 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음.
네, 네.
뭐 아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콩의 도입하고 이게 직접적으로 일단 콩이 중요한 거고요.
네.
그러니까 육이오 끝나고 나가지고 미국에서 잉여 농산물을 전 세계에다가 공급을 해줬는데 한국에도 콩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음. 네.
근데 콩이 많이 들어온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콩을 짜면 기름이 나온다.
음.
식용유가 나온다.
식용유 나오죠. 예.
그다음에 콩을 사료로 써서 닭을 기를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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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왼손에 기름이 생기고 오른손에 닭이 생겼어요.
오른 합체.
치킨이다.
<laughs> 이걸 뭘 해야 될까?
야, 아주 진짜 탄생에 비하네요.
<laughs> 예.
네.
그럼 이걸로 뭘 하지? 어? 넣어볼까? <laughs>
<laughs>
어,
이거는 뭐 너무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네.
어,
그때부터 이제 푹 담가서 통닭을 해 먹다가 어?
예, 예,
통닭을 하니까 가운데가 잘 안 익기도 하는데 혹시 토막을 쳐서 튀기면 더 잘 익지 않을까?
예,
어,
뭐 그런 과정에서 이제 당연히 미국의 오리지널 프라이드 치킨에 대한 이제 벤치마킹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뭐 위기라고 했었던 게
음.
음,
그냥 미국 오리지널 치킨이 온다 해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들어왔죠.
네.
할아버지가 오셨죠.
예.
예.
네.
할아버지가 오셔서 근데 그때도 물론 국내 치킨이 그러니까 태동기에 있었어요.
음, 음,
뭐 림스 치킨이라고
음,
음.
굉장히 유명한 오리지널 치킨 가게도 지금도 예, 많진 않지만 있죠.
지금도 뭐 있죠. 예, 많지 않죠.
네.
예,
그런 데들이 몇 개가 이제 막 잘 되고 있었는데 오리지널 치킨이 온다 그래가지고 다들
음,
음.
그 업계에서는 긴장하고 일반 소비자들은 되게 좋아했죠.
환호하고, 네.
음.
야, 드디어 우리가 미국의 진짜 치킨 맛을 보는구나.
음,
근데 먹어봤는데 충격적이었어요.
음,
너무 짜.
네. 아니 이거였어? <laughs>
<laughs> 우리 게 더 맛있네가 된
예.
네.
건가요? 음.
저는 그 식, 식
그게, 그게 한국 치킨 업계를 한번 살린 거죠.
아.
음,
한국 사람의 입맛에 맞지 않는 글로벌.
음,
음.
음.
음. 아니, 그 시킬 때도 너무 긴장했던 것 같아요. 뭐 패밀리 사이즈 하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가서 시킬 때도 너무 떨렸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이렇게 고전하고 있었는지는 몰랐어요.
음, 음,
그런 역사가 있었는지는
음.
음,
음.
음.
케이에프씨가.
그 처음에 그랬고요.
음,
지금하고는 맛이 달랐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그 당연히 한국에 있는 분들이, 한국에 있는 분들이 당연히 중앙에다가 센터에다가 야, 이거 localize 해야 된다. 그대로 오리지널을 글로벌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고집할 게 아니다.
네.
한국 사람 입맛하고 안 맞는 부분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본사에서 야, 전 세계가 왜 다 좋다는데 왜 니네만 그래?
음.
음.
그거는 니네가 문제가 있는 거야.
네.
음.
라는 식으로 한동안 그거를 안 받아줬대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아, 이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막 어, 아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localize를 강조하면서 한국뿐만이 아니고 인도네시아의 케이에프씨에서는 밥도 같이 팔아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치밥을 하는 거. 인도네시아는 전통적인 문화가 밥 반찬이거든요, 치킨이.
네, 네.
그래서 케이에프씨에서도 밥을 같이 파는, 한국엔 없지만, 그리고 반면 거기서 또 이제 그쪽에서 껍질만 튀겨 먹는 게 있기 때문에 껍질만 튀긴 게 한국으로 역수입, 그 한국까지 이제 번져오기도 하고
어. 네.
예.
네, 네.
그런 식으로 거기서 적응을 해나간 거죠, 글로벌 체인이.
음.
그러면서 이제 한국하고 경쟁을 또 하게 되고, 근데 하지만 그때는 이미 한국 치킨 업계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laughs> 보유하게 됐기 때문에
예. 예.
음.
오히려, 오히려 한국 치킨이 전 세계로 역수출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예. 예. 음.
음.
그런 정도는 충분히 버텨나갈 수 있는 체력이 있었던 거죠, 이미.
네.
어.
진짜 피 튀기는 경쟁을 통해서 되게 새로운 메뉴를 많이 만든 것 같아요. 뭐 뿌링클 치킨 이런 거. <laughs> 정말 계속 신제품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저는 궁금하기도 한데 두려운 게 초콜릿 치킨이에요.
어, <laughs>
아.
아.
아, 저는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아유.
그러니까 망고 치킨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어, 네.
예.
어.
뭐 망고 치킨까지는 그런 뭐 왜냐하면 중국집에서 옛날부터 이제 오렌지 치킨 뭐 이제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예.
근데 초콜릿 치킨은 도대체 무슨 맛일까?
단, 단짠?
야. 예.
<laughs> 좀 이상할, 모르겠다.
아,
안 먹어봐서.
티,
발렌타인데이 때 먹는.
예.
티비에서 본 적 있는데
<laughs> 예.
네.
아, 시도 한 입만 해보고 싶어요.
예.
한 입만.
음,
<laughs>
음.
한 입만.
음.
아, 갑
음.